하나님께서는 구별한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지혜로운 자들을 통하여서 성막의 기구들을 만들게 하셨습니다. 이제 그들이 성막의 모든 것들을 만들고 이제 마지막 그 제사장이 하나님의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할 때 입을 그 에봇, 그 흉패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들도 알고 있습니다. 이제 이것이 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 성막과 관련된 마지막 그들의 과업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아마 그들에선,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는 왠지 모를 뿌듯함이 또 감격이, 감사함이 자리하고 있었을 것입니다. 왜냐하면 이것만 이제 만들면 이제 모든 주님의 명령하신 것을 이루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이제 마지막 장면, 이 에봇을 만드는 것이 어찌 보면 가장 세심하고 정교한 작업입니다. 그 중에 한 가지를 보면 여러분, 금을 때려서 얇게 핀 다음 그것을 잘라 실을 만든다고 합니다. 얼마나 심혈을 기울이겠습니까? 너무 두꺼워도 다른 실들과 함께 짤 수가 없는 것이고요. 너무 얇으면 또 짜다가 끊어질 수 있는 것이고요. 마지막이지만 방심할 수 없고 심혈을 기울여서 정말 그들의 모든 것을 힘을 다 쏘아 이제 제사장이 입어야 할 옷을 만들고 있는 것이죠. 그리고 다 마침내 그것이 완성되자 모세에게 가지고 옵니다. 그리고 오늘 본문은 모세가 그 모든 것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보고 축복하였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근데 사실 이 모든 것이 완성되었기 때문에 축복한 것, 사실 그것은 그 이전부터 모세는 기도한 것이죠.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어진 것입니다. 하나님 받아주십시오. 또 이것을 만든 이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십시오 라는 축복 기도문이고요. 이미 모세는 그 이전부터 기도하였겠지요. 하나님이 분명 말씀하실 때에 이 장막을 하나님이 그 시내산에서 보인 모양대로 짓기 위해서는요, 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감동이 필요한 것입니다. 물론 하나님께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그 감동을 주셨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감화 감동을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. 모세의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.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 가운데에는 순간순간 엉뚱한 생각들이 들기 때문인 것이죠. 브살렐과 오홀리압, 아마 그들은 순간순간 인간의 마음, 이 교만이 싹 틀 수 있습니다. 내가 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특별히 선택된 자다. 내가 아니면 이 장막을, 이 성막을 만들 수 없다. 내 재능이 있어야 이 모든 과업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 개연성이 너무 많은 것입니다.
그 일을 맡은 자들도 기도했겠지만 모세 역시 왜 이걸 모르겠습니까? 그 애굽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설득하고 만나고 얘기하면서 그 인간 안에 있는 교만함과 그 타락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것이 모세입니다. 더 나아가 이 장막 만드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기에 그들에게 불림받은 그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귀하지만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, 늘 겸손한 마음이, 정직한 영이, 정결한 마음이 가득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십시오. 왜냐하면 이들이 만들고 있는 것은 인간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여호와 하나님이 거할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늘 사모하는 그 성막, 회막을 만든다고 하면서 인간이 주인 되어서 인간의 교만으로, 인간의 그 타락한 마음으로 만들어간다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것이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성막을 만들어가는 과정 가운데 사실 모세가 무엇을 했다라는 기록은 없습니다. 근데 분명한 것은 모세는 감격했던 것이지요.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으로도 감격했지만 정말 그 백성들이 열심히 땀 흘려서 그들이 한 몸이 되어서 그 성막의 기구들을 만들어내는 동안 모세는 그의 골방에서 기도했을 것입니다. 하나님, 진정으로 하나님이 뜻하시는 성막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그 모양대로 선하게 선하게 이 모든 일을 합력하여 이루어 주시옵소서. 그리고 모세가 오늘 그 모든 것이 자기가 시내산에서 본 그대로 그 앞에 놓여진 것을 보는 것이죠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성막 과업을 이뤄가는 데 있어서 어떠한 잡음도 생기지 않아서 감사하고 만드는 이들 사이에 분열이 생기지 않고 갈등이 생기지 않고 다툼이 생기지 않아서 감사하고 이 일에 앞섰던 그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여전히 한결같은 마음으로 겸손함을 지킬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이 성막이 완성된 것도 감사하지만 여러분, 성막도 중요합니다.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이 성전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이 임하는 성전 아니겠습니까? 그 성전을 거룩하게 기도하는 가운데에 정직한 마음, 정결한 마음으로 우리가 지켜온 것이 모세는 더 감사한 것이죠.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백성이었냐면 잠시 잠깐이라도 자리를 비우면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완고한 백성, 목이 뻣뻣한 백성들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이 원대한 과업을 행함에 있어 그 모습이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.
하나님께서는 이 장면을 통하여 다시 그 백성들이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잔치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마찬가지입니다. 저희들은 지금 주님의 전을 만들어가고 있는 자들이지요. 광주동산교회 외형뿐만 아니라 우리의 내면에 보이지 않는 성전을 하나하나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. 우리 교회의 그 벽돌을, 영적인 그 성벽을 쌓아 올리기 위해서 우리가 벽돌을 하나하나 정성껏 쌓아 올리고 있는 것이죠. 문제는 우리의 마음입니다. 우리가 정말 이 과업이 진행되는 동안 모세가 기도하는 것처럼 간절한 기도처럼 하나님, 이 만들어가는 것이 혹 우리의 금송아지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. 이것을 만든 다음에 우리 스스로 뿌듯해하며 우리가 했노라, 나를 자랑하지 않게 하옵소서. 더 나아가서 이것으로 인하여서 누군가를 비난하지 않게 하옵소서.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에 이끌려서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. 우리 온 백성이, 우리 온 광주동산교회 성도님들이 고백하기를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. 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루셨습니다. 내 가정도, 내 사업의 일터도, 제 몸된 교회도, 무엇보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심령 역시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. 그 고백이 넘쳐나게 하옵소서. 모세는 기도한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도 기도한 것이겠지요. 하나님께서는 어떤 날을 주시냐면요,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는 날을 주시는 것입니다. 모세의 기도가 응답이 된 것입니다. 모세는 너무너무 기뻤습니다. 그리고 그가 할 수 있는 건 무엇이냐면 그 모든 것을 향하여, 그 만든 사람을 향하여 축복하는 것이죠. 마음껏 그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을 하나님께 빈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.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합니다. 하나님, 사람이 영광받지 않게 하시고 사람이 드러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이 모든 것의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. 우리의 기도가 계속 되어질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장막이, 그 증거궤가, 진설병상이, 그 놋그릇이 우리 앞에 펼쳐지는 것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. 여러분, 그날을 소망하시며 우리 가정과 일터, 우리 광주 동산교회를 위해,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.